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국산차 일 년 보증업체 굿모닝 총각들 김기범 대표입니다. 자, 오늘도 날씨가 정말 좋아요. 계속 날씨가 좋아지고 있네요. 어, 이번 시간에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은 바로 포드의 익스플로러 모델이거든요. 어, 이 차량 이제 신규로 가져온 차량들이 이제 몇 대 있어서 어, 제가 한번 또 추천을 한번 드려볼게요. 생각보다 좋은 차들이 많이 있습니다. 전부 다 휘발유 차량이고 대형 에스유브이죠. 거의 사이즈 자체가. 하지만 대형은 아니지만 이 점 영이에요. 어, 오늘 제가 다섯 대 정도 새로 가져, 어, 가져온 차량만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. 자, 전반적으로 가성비가 좋은 편이고 또 가격이 좀 싸잖아요. 그리고 품질 자체가 어, 생각보다 좋아요. 생각보다. 그리고 차가 정말 큽니다. 미국 차라서 그런가 정말 굉장히 커요. 차가. 체감할 거예요. 실제 타시면 정말 큽니다. 뭐 가격, 디자인, 주행 성능, 연비 어, 전부 다 칠 인승이기 때문에 가성비가 좋아요. 자, 첫 번째 차량은 구백사십구만 원, 십사만 구천 킬로미터 십오 년식 구월 이십사일 날 어, 입고가 되었어요. 이 차량을 보시면 완전 무사고의 일 인 신조, 그리고 정식 센터에서 관리 잘 받으시면서 사용을 하셨고, 어, 사고 교환이 일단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자, 이 차량 렌트도 없었고 세부 상태도 깔끔하고 아무것도 없죠. 자, 이 차량 일단은 제가 포드 익스플로러가 어, 백 대 정도 있습니다. 백 대. 지금 매장에 오시면 백 대를 전부 다 구경하실 수가 있고요. 자, 이 중에서 다섯 대만 소개를 해드릴게요. 자, 이 영상은 딜러 전산망이라서 딜러분들만 볼 수가 있습니다. 딜러 전산이라서 제가 공개를 해드릴게요. 미국 차의 감성이 남아있는 포드 익스플로러. 자, 이 차량이 이제 새로 입고가 되어서 아직 상품화가 안 끝났습니다. 현재 지금 상품화 하기 전에 촬영을 했어요. 썬루프 있고요. 보시면 이렇게 후방 카메라까지만 있습니다. 이 차는 시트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좋아요. 무난하게 탈 수 있고 구백사십구만 원, 십사만 구천 킬로미터, 어, 사륜구동이 아니고 그냥 이 점 영이에요. 연비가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. 아마 이 차가 연비가 제일 좋을 거예요. 이 점 영이라서. 자, 다음 차입니다. 이제 제대로 된, 어, 업데이트된, 풀 체인지된, 어, 리미티드를 소개를 해드릴게요. 자, 두 번째 모델이고 구월 이십삼일 날 매입을 했습니다. 에이더블유디가 사륜구동이죠. 사륜구동 리미티드, 어, 제대로 된 이제 오 세대죠. 여기서부터. 자, 굉장히 외관이 이쁜 차량입니다. 천구백삼십만 원, 팔만 오천 킬로미터 십육 년식입니다. 팔만 오천 킬로미터. 일단 소유자 변경이 없었기 때문에 그게 좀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. 검정 시트고 시트 좋은 편이고 전동 시트 들어갑니다. 옵션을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싸제로 장착되어 있어요. 이게 또 장점이고, 성능 점검 기록부 볼게요. 보시면은 렌트가 없습니다. 사고 교환을 보시면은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예요. 그래서 추천드립니다. 세부 상태도 깔끔하고 너무 좋아요. 그리고 수입차이기 때문에 미세누유 한 개만 있어도 제가 추천해서 빼버릴게요.
자, 수입차는 미세누유 한 개도 없는 걸 사시, 어, 구매하실 걸 추천드릴게요. 국산차는 다르죠. 자, 여기 보시면 드라이브 모드가 들어갑니다. 그리고 열선 통풍이 들어가고요. 어, 파워 트렁크 전부 다 있습니다. 이 옵션은 헤드업 디스플레이 싸제고요. 그리고 뒷좌석에 보시면 열선 시트, 공조기가 이렇게 들어가고 플러그 이백이십 볼트 들어갑니다. 자, 내비게이션, 후방 카메라, 내비는 없어요. 이 타입은. 그리고 메모리 시트, 측후방 감지기, 여기 보시면 전동 시트가 들어갑니다. 괜찮죠? 자, 일 인 신조에 썬루프 있고요. 그리고 반자율 됩니다. 천구백삼십만 원 추천드릴게요. 다음 차입니다. 천사백구십구만 원. 트렁크의 공간이고 칠 인승입니다. 천사백구십구만 원. 그리고 십육 년식 십오만 킬로. 자, 검정색 바디예요. 강해 보이죠? 굉장히 묵직해 보입니다. 자, 요 차량을 정말 공간감 자체가 좋고 또 운전하기 생각보다 굉장히 편리해요. 아, 힘이 전혀 안 딸리기 때문에 굉장히 또 힘이 좋습니다. 십오만 이천 킬로미터 십육 년식 천사백구십구만 원. 조금 싼 편이죠. 사륜구동이고 성능 점검 볼게요. 자, 사고 교환 전혀 없고 렌트 없고 그리고 세부 상태도 깔끔하고 뭐 제가 뭐 흠잡을 게 없어요. 어, 그리고 뭐가 있냐면 뒷좌석 열, 아, 옵션은 다 똑같습니다. 이 차는. 자, 파선, 파노라마 선루프 있고요. 후방 카메라 있고요. 드라이브 모드 열선 통풍 있고요. 내비만 없고 다 있습니다. 옵션은 다 똑같아요. 포드 같은 경우에는 완제품으로 나오잖아요. 그래서 옵션이 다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. 디자인 대비 뭐 그렇게 막 너무 톡톡 튀는 건 없어요. 무난한 디자인. 다음 차 또 볼까요? 다음 차입니다. 또 이제 검정색이고 마찬가지로 구월 이십일 가지고 왔어요. 이천이백오십만 원, 사륜구동 리미티드, 오만 팔천 킬로미터, 굉장히 또 짧은 주행거리예요. 주행거리가 장점이고 십칠 년식입니다. 이천이백오십만 원. 렌트가 없었고요. 사고 교환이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예요. 아, 좋아요. 그리고 세부 상태도 깔끔하고 이런 차 사시면 됩니다. 이런 차 아깝잖아요. 그리고 옵션은 다 똑같습니다. 운전석, 조수석, 전동 시트 들어가고 파워 트렁크 들어가고 썬루프 들어가고 그리고 반자율이죠. 반자율 크루즈 컨트롤 기능 들어가고 뒷좌석 열선과 이백이십 볼트 들어가고 후방 카메라 들어가고 다 똑같습니다. 자, 다만 이 차는 내비를 추가했어요. 내비 추가한 게 좀 다르네요. 열선 통풍 있고 거기까지입니다. 괜찮죠? 자, 거주성 정말 좋고요. 튼튼하고 가속 문제 없고 차박하기 정말 좋아요. 차박이 진짜 편한 것 같아요, 이 차는. 그리고 오늘 마지막 차입니다.
정말 패밀리카로서 수입차 중에서는 이 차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사륜구동이고 리미티드 십사만 킬로 십육 년식 천오백사십만 원. 구월달 구월 십일일 날 매입을 한 모델입니다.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또 하얀색 너무 이쁘죠? 천오백사십만 원 너무 싸요. 자, 사고 교환 있을까요? 전혀 없습니다. 오, 괜찮아요. 렌트도 없습니다. 좋죠? 세부 상태도 깔끔하고. 아, 이런 차를 왜 안 사십니까? 구월 십일일 날 매입을 했어요. 파워 트렁크 있고요. 파선 있고요. 그리고 전자식으로 되어 있는 전동 사이드 스텝이 들어갑니다. 그거는 이제 싸제고요. 내비게이션도 들어갔어요. 내비게이션, 후방 카메라, 열선 통풍 다 들어가고, 어, 시트가 좀 깨끗한 편이에요. 이 열 시트가 깨끗합니다. 사람이 별로 안 탔어요. 나머지 옵션은 똑같아요. 자, 요 차량도 같이 추천을 드릴게요. 괜찮죠? 아, 정말 가격대가 이 차는 완전 최저가네요. 최저가. 자, 정말 싸네요. 자, 오늘 여기까지만 제가 소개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도 계속해서 좋은 차량 많이 많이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. 그리고 여기로 전화 좀 많이 많이 주세요. 감사합니다.